네, 오늘은 잠언 30장 말씀을 함께 살펴보면서 함께 기도할 제목들을 찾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은 아굴의 잠언입니다. 아굴이라는 사람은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의 말씀과 또 기도에 대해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어떠한 태도를 가져야 하는지, 그리고 우리가 기도해야 할 제목들은 무엇인지 함께 깨닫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우리의 자세는 어떠해야 할까요? 우리 5절과 6절 말씀 보시면, 하나님의 말씀은 다 순전하며 하나님은 그를 의지하는 자의 방패시니라. 너는 그의 말씀에 더하지 말라. 그가 너를 책망하시겠고 너는 거짓말하는 자가 될까 두려우니라고 말씀합니다. 아굴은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다고 이야기합니까? 다 순전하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순전하다는 히브리 단어의 뜻은 그 용광로를 통해서 재련된, 즉 찌꺼기나 불순물이 전혀 없는 아주 순수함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정확하고 오류가 없는 완전한 말씀임을 나타냅니다. 어제 이제 3부 예배 시간에 우리가 어린이 예배 세례주일을 통해서 우리 주일학교 자녀들에게 학습 세례 입교식을 했었는데, 학습 세례 문답 그 교육 내용 중에 성경 말씀에 대한 이런 고백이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과 생활의 유일한 법칙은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에 거기에 대한 답변이 신구약 성경, 즉 정확하고 오류가 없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답변합니다. 이처럼 성경은 하나님의 완전한 정확하고 오류가 없는 말씀입니다. 성경은 그런데 하나님께서 특별히 선택한 사람들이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한 책입니다. 따라서 비록 사람이 기록했다 할지라도 성령 하나님께서 감동하셨기 때문에 정확하고 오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신약의 디모데후서 3장 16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라고 말씀합니다. 모든 성경이 하나님의 감동, 성령의 감동으로 되었다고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은 다 순전하다고 말씀합니다. 어느 일부분만 정확하고 오류가 없는 것이 아니라 모든 성경, 즉 성경 66권 전체가 다 정확하고 오류가 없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특별히 창세기나 이런 부분이 신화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고, 또 역사서에 보면 역사적으로 사실이 아닌 부분도 있다 이렇게 말들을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 말씀 전체는 하나님의 말씀이며 정확무오하고 역사적인 사실입니다. 아굴은 이 성경 말씀에 대해 우리가 가져야 할 자세가 어떠해야 한다고 이야기합니까? 본문 6절에 보시면 그의 말씀에 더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그 자체로 정확하고 오류가 없기 때문에 우리의 생각, 사람의 이야기를 덧붙일 필요가 없다는 뜻입니다. 덧붙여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다 순전하기에 우리는 말씀 그대로를 하나님의 뜻으로 믿고 따라야 합니다. 5절 끝부분에 보시면 하나님은 그를 의지하는 자의 방패시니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이 땅을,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우리를 유혹하는 여러 죄악으로부터 나를 지켜주는 방패가 됩니다. 죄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것이 죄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의지하면 죄로부터 우리를 지킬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방패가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순전하고 우리를 죄에서 지켜주는 방패 역할을 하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는 더욱더 의지해야 합니다. 그렇게 의지하지 않고 나의 생각과 뜻을 그 말씀에 더하고 덧붙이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6절 끝부분에 나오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책망하시고 우리는 거짓말하는 자가 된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자체가 순전하기 때문에 거기에 무엇인가를 더하게 되면 우리는 책망을 받게 되고 거짓말하는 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구약의 신명기 12장 32절에 보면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이 모든 말을 너희는 지켜 행하고 그것에 가감하지 말지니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되 내 생각을 더하거나 그 말씀에서 임의로 무언가를 빼지 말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무엇인가 더하거나 빼면 어떻게 될까요? 신약성경 요한계시록 22장 18절과 19절에 보면 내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증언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이것들 외에 더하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재앙들을 그에게 더하실 것이요, 만일 누구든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에서 제하여 버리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생명나무와 및 거룩한 성에 참여함을 제하여 버리시겠다고 말씀합니다.
다시 말해 말씀에 무엇인가를 더하면 그 말씀에 기록된 재앙들이 더해지고, 말씀에서 무엇인가를 빼버리면 우리가 생명나무와 거룩한 성에 참여하는 것에서 우리를 제하신다고 말씀합니다. 순전한 하나님의 말씀에 나의 생각을 가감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 그대로 순종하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로 살펴볼 것은 우리가 기도해야 할 제목들은 무엇인가입니다. 아굴은 죽기 전에 내가 두 가지 일을 간구하겠다고 말씀합니다. 먼저 7절 말씀 보시면 내가 두 가지 일을 주께 구하였사오니 내가 죽기 전에 내게 거절하지 마시옵소서라고 말씀합니다. 그 두 가지 내용이 무엇입니까? 하나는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 자신에게서 멀리 해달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자신을 가난하게도 부하게도 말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먹여달라는 것입니다. 8절 말씀 보시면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하옵시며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라고 기도합니다. 헛된 거짓말은 일반적인 거짓말 그 이상의 것을 뜻합니다. 하나님이나 사람을 거짓으로 속이는 것을 나타냅니다. 10계명에서 제9계명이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거짓말을 하지 말라는 뜻만이 아니라 거짓의 사람, 즉 거짓 증인이 되지 말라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떠한 증인이 되어야 할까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어야 합니다. 누가복음 24장 46절에서 48절에 보면 또 이르시되 이같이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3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것과 또 그의 이름으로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거짓말을 하며 거짓 증인이 된다면 누가 우리의 증언을 받아들이겠습니까? 요즘도 그렇지만 고대 이스라엘에서 증인의 증언은 매우 중요했습니다. 거짓 증언 때문에 무고한 사람의 생명이 빼앗기기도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법정에서의 위증 때문이었습니다. 마태복음 26장 59절에 보면 대제사장들과 온 공회가 예수를 죽이려고 그를 칠 거짓 증거를 찾았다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아무 죄가 없는 분이시지만 우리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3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증인이 되어야 합니다. 요즘도 많은 이단들이 우리를 넘어뜨리려 미혹합니다. 헛된 거짓말로 우리를 공격합니다. 말씀으로 무장하여서 거짓된 말에 미혹되지 않고 오히려 진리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는 그 증인이 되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굴이 두 번째로 간구한 것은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자신을 먹여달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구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9절 말씀 보시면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렵다 하고 말씀합니다. 물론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물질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 물질이 너무 없어도 문제이고 너무 많아도 문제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너무 가난하면 도둑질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너무 부유하면 배가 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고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굴은 너무 가난하게도 너무 부하게도 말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자신을 먹여달라고 간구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그 주기도문에도 비슷한 내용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6장 11절에 보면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라고 말씀합니다. 일용할 양식은 오늘 하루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의미합니다. 이것을 잘 보여주는 사례가 구약성경 출애굽기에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매일 무엇을 내려주십니까? 만나를 내려주셨습니다. 그런데 재밌는 것은 일곱째 날은 안식일이었기 때문에 일곱째 날에는 내리지 않고 그 전날 여섯째 날에 갑절 두 배로 내려주셨습니다. 많이 거둔 자도 남음이 없고 적게 거둔 자도 부족함이 없이 각 사람은 먹을 만큼 거두게 됩니다. 모세는 다음 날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라고 했는데 어떤 사람들은 그 말에 불순종하여 다음 날 아침까지 남겨둡니다. 그러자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났습니다. 그런데 여섯째 날에 갑절에 두 배의 양을 거둔 것은 다음 날 안식일까지 두어도 냄새도 나지 않고 벌레도 생기지 않았다고 기록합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불순종하여 일곱째 날에 만나를 거두러 나가 보았지만 얻지 못했다는 이야기도 나옵니다.
이처럼 구약시대 만나 이야기는 그날 그날 일용할 양식을 주신 하나님의 그 모습을 보여줍니다. 신약에 넘어와서 바울도 우리에게 비슷한 가르침을 줍니다. 그것은 바로 자족하는 삶입니다. 우리에게 많이 알려진 아주 유명한 구절 중에 빌립보서 4장 13절 말씀이 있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그런데 이 구절의 앞 문맥, 어떠한 상황에서 이 말씀을 했는지가 더 중요합니다. 바로 앞절인 빌립보서 4장 11절과 12절에 보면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고 말씀합니다. 이렇게 어떠한 형편 속에서도 자족하기를 배웠기 때문에 능력 주시는 하나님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멋진 고백이 나온 것입니다. 우리의 모습은 어떠한지요? 모든 물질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입니다. 그 주어진 상황과 형편 안에서 자족하며 감사하며 살아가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제 말씀을 맺으려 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말씀을 대할 때의 자세와 또 우리가 기도해야 할 제목들이 무엇인지 살펴보았습니다. 순전한 하나님의 말씀에 내 생각을 가감하는 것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 순종합시다. 헛된 거짓말을 버리고 진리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살아갑시다. 그리고 주어진 상황과 형편에 자족하며 감사하며 살아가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바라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김은경 권사님 추수감사예물 드리셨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말씀을 대하는 자세가 어떠해야 하는지, 우리가 기도해야 할 제목들은 무엇인지 살펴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순전한 하나님의 말씀에 내 생각을 가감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순종하게 하옵소서. 헛된 거짓말을 멀리하고 진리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내게 주어진 상황과 형편에 자족하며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하늘을 돌아보며 주님께서 주신 은혜에 감사하여 추수감사예물을 드리는 권사님의 손길을 준 축복하여 주시고 더 많은 감사의 기도와 제목들이 나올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